님들 보세요. 자, 원칩 챌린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그렇게 맵다고 그러던데 이거 일 분 참으면 되는 건가요, 님들? 여기에 써있어. You vs The Reaper, The Reaper. 여기 써있는 게 라운드 원, A spicy punch to the tongue. Spicy punch가 내 혀를 때린대요. 라운드 투는 jab to the face. 내 얼굴을 때리는 기분이래. 라운드 쓰리는 눈물이 난대요. Tear.
야, 우유.
라운드 포는 A low blow to the, 이게 뭐야? 지유티가 무슨 말이지? 지유티가? 내장이란 맛이, 말이구나. 아, low blow를 당한대. 내장에. 내장에 low blow를 당한대. 그리고 라운드 파이브가 케이오래. 케이오. 제가 엄청 조금만 먹어볼게요. 엄청 조금. 엄청 조금. 엄청 조금만 먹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진짜 그냥 그거네. 야, 이 색깔이 왜 이래? 야, 색깔 봐. 냄새는 어떤 냄새가 나냐면요, 매운 냄새가 하나도 안 나. 향수 같은 냄새가 나. 이거 먹는 게 아닌데? 오, 아, 아, 이런 걸 왜 보내?
지금 팔공칠십에서 올 때까지 참자.
어, 예, 음, 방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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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비누로 꼭 씻어라.
어, 음.
눈 비비거나 육히 만지면 지읒된다.
야, 먹지 마세요. 예, 어, 음, 음, 아무 맛도 안 나. 맛, 맛이라는 게 아예 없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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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뭐 없죠?
사만 원 주고 샀는데 삼만 원어치 드셨네요.
뭐 없어, 우리 집에? 아, 음. 아, 아, 생크림. 음, 아, 음. 아, 생크림 왜 있냐면은 내가 저번에 델리만주 시켰는데 델리만주 찍어 먹으라고. 음. 솔직히 아직도 왼쪽 혀와 왼쪽 입술이 존나 아파요. 근데 지금 아까보다 나아요. 아까는 진짜 네, 히로시마 맞은 것 같았어요. 일단은 혓바닥에 히로시마 맞은 것 같았고, 이쪽이 지금 진짜 아무런 느낌이 없고 여기가 엄청 아파요. 하, 근데 음. 어, 아!
A few moments later.
아, 여기에 조금 떨어졌나봐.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에 조금 떨어졌나봐. 어, 그, 그 가루가 조금 떨어졌나봐. 휴방 안 해요. 휴방 안 하고, 괜찮고. 아, 그니까, 잠깐 뭔가, 잠깐 왔다 갔나봐. 엄청 따가웠는데, 지금 눈물 흘리니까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속이 존나 아프기 시작했거든요, 배가. 배가 엄청 아프기 시작했어요. 어, 와, 대박이다. 와, 진짜 근데, 맛이 아예 없어. 님들아, 그 있잖아요. 그 약간 원래 나는 그런 맛이 날 줄 알았어.
이 집은
뭔가 그런 짭짤한 과자 맛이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했어. 감자칩 같은 것처럼 짭짤한 과자 맛이 날 거라 생각했는데 짭짤한 과자 맛이 아예 안 나요. 아예 안 나고 그냥 아픈 맛만 나요. 아픈 맛. 아파. 그냥 그냥 아파. 그냥 아파요. 맛이라는 게 없어요. 내 입안에 남은 맛도 없어. 아무런 맛이 안 나. 나는 지금 사실 생크림 맛도 안 나. 생크림 맛도 없어. 내 혀에서 이제 맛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없어요. 삼켰지. 삼켜서 지금 배가 아프다니까? 배가 아파. 나 배가 아파. 내일 휴방까지는 아니에요. 내일 휴방까지는 아니고 뭘 싸긴 쌀 것 같아요. 오늘 안에. 오늘 안에 뭘 싸긴 쌀 것 같고 저희 가가지고 이제 그 손을 닦아야겠네요. 손을 닦아야 되고. 이게 그거 알아요? 머리에, 머리 속 안에요. 그, 그 티비 지지직거리는 것처럼 머리 속 안이 지지지지지직거려요. 네. 뒤통수가 지지지직 노이즈가 와요. 아니 근데 진짜 님들아, 내가 웬만하면은 한 입을 더 먹어보겠거든요? 근데 한 입을 더 먹으면은 유키를 주먹으로 때릴 것 같아요. 미안한데. 한 입을 더 먹으면 유키를 주먹으로 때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안 되겠어요. 예. 이 정도는 해야 억텐이지. 감사합니다.
아, 끝. 아.
<laughs> 저 사람은 토하겠는데? 어. 저 사람은 토하겠는데? 아, 존나 웃겨, 씨발. 어, 저걸 두 개 먹었다고. 난 말도 안 돼. 나 이거 한 개 절대 못 먹어요. 저 절대 못 먹어요. 진짜 절대 못 먹어요. 이거 진짜 절대 못 먹어. 나 진짜 절대 싫어. 진짜 절대 불가능. 나 안 먹어. 싫어. 도와줘. 안 먹어.
가기 전에 옷 가죽인 김에 라이더 자켓도 한번 입어주실 수 있나요?
아, 그래요? 라이더 입어달라고요? 알겠어요. 그러면 저 손 씻고 라이더 입을게요, 님들아. 손 씻고 라이더 입고, 어? 이거 뭐야? 이거 걸리면 어떡해. 다 풀어줘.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